23장 1절로 8절까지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를 위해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는 방식이 어떤 방식인지를 다시 한번 친히 말씀해 주시는 것을 듣습니다. 메시아가 오셔야 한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 구약 전체의 핵심 묘지입니다. 성경 전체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인 책입니다. 구약 전체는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이다에 관한 약속의 말씀드리고 또 왜 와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우리에게 펼쳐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인간이 인간의 문제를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만 있다면 왜 메시아를 보내셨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의 문제는 인간 스스로 풀 수 없다는 데 그 문제의 심각성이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으로 풀 수 없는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의 기초 아니겠습니까? 내가 모든 문제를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누구한테 우리가 부탁을 하겠으며 누구 앞에 무릎을 꿇겠으며 누구 앞에 손을 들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죽음 앞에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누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죽음의 원인이 되는 죄 문제는 또 누가 해결합니까? 누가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려서부터 참 불교 집안에서 자라면서 늘 귀가 따갑게 들은 것이 한 번 지은 죄, 한 번 지은 업은 백천겁이 지나도록 영원토록 없어지지 않는다, 사라지지 않는다는 얘기를 귀가 따갑도록 듣고 자랐어요. 그렇습니다. 죄 문제는 그건 사라지지 않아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그 메시아가 왜 오셔야 하느냐? 반드시 오실 것이다. 그게 구약 전체의 핵심입니다. 이걸 놓치면은 여러분 구약 읽어도 헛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성경은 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그 얘기 듣고 이해가 되십니까? 뭐 구약 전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어디 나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 구약 전체가 나를 증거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구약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못 만나면 구약 헛읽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초신자들이나 새신자들이나 새로 오는 분들한테 신약부터 먼저 읽어보십시오. 그렇게 제가 권할 때가 있어요. 많이 그렇게 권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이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알고 그리고 구약으로 돌아가 구약을 읽게 되면은 야, 그 진짜 그리스도가 안 오시면 큰일 나겠네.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약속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들여다보면 왜 다시 오셔야 하는지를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 그 약속이야말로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구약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가 오실 것이다예요. 신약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오셨다 아닙니까? 또한 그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전, 호사스럽지만은 그 성전이 신앙의 전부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에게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를 일으켜서 성전으로 삼으시겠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에 묶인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성전되는 삶의 걸음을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성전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디 머무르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가 되지 않으면 어디서 교회를 찾겠습니까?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가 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이 교회인가 저 교회인가 어느 교회를 가야 되나 그러다가 평생 방황하고 말겠죠. 이번에 우리가 공동체 수련회 가장 제가 참 감동 깊었던 것은 어린이 예배를 담당하는 전도사님들이 아이들에게 말이죠. 우리가 교회입니다. 이걸 끊임없이 가르친 거예요. 우리가 교회다. 어려서부터 그걸 가르쳐야 돼. 그게 있어야 돼. 그래야 교회 찾아서 다니다가 허송세월하지 않지. 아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교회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어디 가서 교회를 찾냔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교회 안 되면 어디 가서 교회를 찾을 건데.
왜 우리가 교회 되게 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까? 23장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양떼를 멸하여 흩어지게 하는 목자들 때문에 그렇게 결정을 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목자, 우리는 목자라는 컨셉이 이렇게 익숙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사회는 뭐 양떼를 돌보는 초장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렇게 목장이 뭐 이렇게 주위에 널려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중동 지방에는 목자는 늘 삶 속에서 동행하는 사람들이고 양떼는 집집마다 몇 마리라도 양떼가 있게 마련이고, 심지어 다윗조차도 그 몇 마리 안 되는 양을 돌보기 위해서 일곱 형들은 아무도 싫어하고 안 하는 일을 막내가 한 거예요. 여러분, 양떼를 치는 일이 그쪽에서도 아주 천박한 일과 마찬가지고 가장 성가신 일이고 냄새나는 일이고 지저분한 일이어서 안 합니다. 손 붙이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나 다윗은 그 몇 마리 안 되는 양이지만 그 양떼를 자기 목숨처럼 지켰단 말이에요. 그는 골리앗과 맞서기 전에 그렇게 말합니다. 사울 왕에게 가서 너가 조그만 녀석이 어떻게 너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느냐. 내가 양떼를 내가 돌볼 때 사자가 나타나면 사자를 내가 입을 찢었고 곰이 나타나면 곰을 내가 다 막대기로 쳐주겠다고 말해. 무슨 그런 애가 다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 양, 내 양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상속법에 따르면 형이 절반 가져갑니다. 그 다음 둘째가 반에 반 가져가요. 막내가 양이 돌아올 게 있습니까? 그럼 우리 같은 놈 양 치러 가라면 양 안 치죠. 가서 놀다가 뭐 자식이나 하다가 돌이나 좀 던지다가 그러다 사자가 나타나면 사자야 걸어만 날 살리라. 마을에 가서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곰이 나타났습니다 하고 보고하면 그만이지 뭘 그걸 싸울 일이 뭐가 있어요. 근데 다윗이 그렇게 하찮은 일이 주어졌을 때 양떼를 몇 마리 맡겼을 때 그 양떼를 내 목숨보다 더 귀하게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이라는 게 크고 작은 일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크고 작은 일이 없습니다. 어떤 일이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일이면 목숨을 걸고 해야 돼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때가 이르면 큰 일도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사 들어가 보십시오. 사장 될 사람은 어려서부터 보여요. 입사하면부터 보입니다. 윗사람이 돼보면 그게 한눈에 다 보여요. 평생 남의 월급쟁이 할 사람은 일 안 합니다. 돈만큼 일하거나 돈만큼도 일 안 해요. 그러나 사장이 될 사람은 나의 내일 남의 일이 없어요. 모든 게 자기 일이에요. 그리고 목숨을 걸고 해요.
제가 그 명장 이름을 까먹었는데 대우에 들어가서 평생 명장이 된 사람이 말이죠. 새벽에 날마다 새벽 4시 5시 나와가지고 기계 누가 닦으라 소리 나는데 기계를 다 분해해가지고 닦다가 명장이 됐어요. 맡긴 일도 아니고 시킨 일도 아닌데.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이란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지고, 에? 겉옷을 달라면 속옷을 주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는 게 그게 그리스도인이지. 오리 가자고 하면 한 이리 정도 가지고, 겉옷 달라면 뭐 저 사람한테 알아보라 그러고, 그게 무슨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 바른 믿음이란 뭐예요? 바른 믿음이란 늘 목자의 삶을 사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늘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도 돌보고 저 사람도 돌보고 가리지 않고 말이죠. 왜? 내가 값없이 구원받았으니까. 내 생명 그분께 드리는 게 아깝지 않으니까. 그래서 맨날 저보고 뭐 11조 뭐 그로스로 해요, 넷로 해요. 여러분, 10의 1조가 아니라 10의 10조가 하나님 거예요. 10의 1조하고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내가 어쩌다가 10의 1조까지 하는 교인이 되었나? 원래 자기 것도 아닌데 뭘 해놓고 깜짝 놀래기는. 내가 어떻게 주일 성수를 하나? 아니 일주일 안 되니까 무슨 주일만 와서 무슨 주일 성수예요. 성수도 아니지. 그러니까 생각이 잘못되면 우리는 그야말로 무거운 그냥 종교 생활을 한단 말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은 만나는 게 지겹지 않습니다. 두 번, 세 번, 하루에 네 번, 다섯 번 만나도 절대 지루하지 않아요. 밤에 잠을 안 자고 연애 편지를 써본 적이 없으시겠죠. 물론 요새 세대는. 썼다가 찢었다가 썼다가 찢었다가 이 편지 한 장을 전할 건가 말 건가. 그런 설레임이 없고 그런 사랑이 없고 그런 고백이 없기 때문에 너무 신앙이 드라이한 거예요. 보통 직업이 되면 어때요? 직업이 되면 다 목자 이게 관심이 없죠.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 이 예레미야서를 가지고 결국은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를 구별하게 됩니다. 자, 이 악한 목자들의 얘기를 한번 더 읽어보시죠. 2절 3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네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잠깐 여기 보면은 이 흩어버리기 보면은 이건 영적인 지도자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지도자들을 다 포함하고 있어요. 여러분, 나라의 운명은 결국 지도자들 손에 달리게 됩니다.
교회 한 교회의 운명도 사실 지도자의, 영적인 지도자에 얼마나 좌우가 됩니까? 한 나라도 또한 마찬가지죠. 저는 이 나라 지도자들이 나라를 잘 끌어가기를 원하고 백성들을 잘 인도하기를 원하지만은 여러분, 본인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무슨 근거로 본인이 사람들을 끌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인간에게는 방향이 없습니다. 이 지구에는 방향이 없어요. 지구는 온 우주에 떠있는 한 점입니다. 온 우주에 그냥 하나의 별일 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방향을 갖지 않고서는 이 땅에서 의미를 찾을 수도 없고 목적도 찾을 수가 없고 방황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한 지도자가 백성들을 인도하겠다면 자기가 인도할 만한 뚜렷한 방향성이 있어야죠. 어디로 끌고 가겠다는 건데, 무슨 목적이 있는데. 그게 없으면 백성들을 결국 흩어지게 만들고 만들고, 흩어지는 게 뭐냐면은 우리처럼 지금 흩어져라 흩어져라가 아니라 여러분, 외적의 침입을 받고 흩어지는 것이란 말이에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2000년간 헤매는 백성들 되지 않습니까? 안타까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도 때를 따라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자, 3절 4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양떼 남은 것을 그 몰려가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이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계속되는 심판의 말씀 가운데 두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약속이 없이 심판하지 않습니다. 언약을 하지 않고 심판하는 법은 없습니다. 언약을 깨뜨리는 쪽에게 언약을 기억하게 하시고 언약을 상기시키시고 그 언약이 어떤 것인지를 반복해서 말씀하셔도 언약으로 돌이키지 않을 때 마지막 방법이 심판이죠. 그 심판은 여러분 언약을 지키기 위한 심판이란 걸 알아야죠. 우리가 철저히 깨어버린 그 언약을 다시 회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심판 가운데서도 심판이 임박했지만은 지금 하나님께서 두 가지 약속을 하시는데, 하나는 흩어진 너희들을 다시 모을 것이다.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뿔뿔이 포로로 끌려가서 흩어지겠지만 그러나 다시 돌이킬 것이다. 첫째. 두 번째는 이제는 내가 삯꾼 목자가 아니라 선한 목자를 다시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선한 목자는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하거나 놀래키거나 그리고 잃어버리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게 백성들을 흩어버리고 멸망과 파멸로 이끄는 그런 목자 이외 말고 정말 하나님이 새로 세우는 목자, 그분은 어떤 목자입니까? 5절 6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적 지도자들은 뭐 레위 지파여야죠. 아론의 후손이어야죠. 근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목자를 세울 텐데 그분은 누구라고요? 다윗의 지파에서 나올 것이다. 왜 다윗입니까? 왜 다윗? 다윗 같은 그런 망나니가 어디 있습니까? 나중에 뭐 하지 말라는 일 고루고루 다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께 늘 전심으로 돌이키는 다윗을 보셔야 합니다. 실수 안 하는 다윗이 아니라 우리만큼 실수하고 우리보다 더한 실수를 할지라도 실수로부터 돌이키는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란트를 파묻어 놓은 사람을 야단치는 겁니다. 여러분, 일하다가 실수할 수 있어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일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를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실패가 무섭고 실수가 두렵다고 여러분 집에 그냥 들어앉아 있으시겠습니까? 5달란트를 받았건 10달란트를 받았건 그걸 가지고 부지런히 일해서 꼭 남겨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남긴다고 비유를 들었을 뿐이지 그 돈을 다 까먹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열심히 사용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목동을 하면 목동하는 일에 전심을 다하고, 또 그가 또 사울 왕이 불러가지고 사울 왕에게 경호 근무를 쓸 때는 또 부지런히 또 하라는 것도 하고, 그가 그 경호실 근무할 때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수금을 잘 타가지고 늘 악신에 시달릴 때 수금을 또 기가 막히게 타가지고 악신을 쫓아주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 사울 왕이 그에게 창을 던지고 말이죠. 그걸 죽이려고 그날리를 쳐도 그 도망자 생활을 10년 이상 하면서도 그 왕이 내 수중에더라도 죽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운 자는 내가 죽이지 않겠다. 그런 다윗의 후손을 세우겠다. 그 다윗의 가지에서 한 의로운 가지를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실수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쓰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수많은 실수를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쓰시는 거예요. 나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그 실수도 용서하시고 그 실수도 귀엽게 봐주시고 그 실수를 메이크업할 수 있는 능력도 부어주시고 그리고 점점 의로운 길을 걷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지 우리가 잘나서 의의 길로 인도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분이 의롭다고 인정해 줄 뿐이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의로운 채 하지도 마십시오. 그러다가 정말 큰 위선자가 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보라, 다윗에게 한 가지를 일으킬 것인데 그가 왕이 되면 지혜롭게 다스리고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한다. 그렇습니다. 그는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회복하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분을 우리야 여호와 우리 공의, 이 원어로 보면 아도나이 치드케누라고 되어 있어요. 정의를 행하는 주님, 정의로운 주님. 여러분들이 뭐 하나님의 이름을 하면은 이름 수없이 있습니다. 이름이 많은 이름인데 성경을 보면은 뭐 우리가 뭐 여호와 샬롬 뭐 그렇지 않습니까? 여호와 샴마, 뭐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이런 이름들이지. 그 이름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이름이죠. 뭐 여호와 라파면 치유하는 하나님, 그죠? 여호와 치드케는 공의로운 정의로운 하나님. 예. 엘샤다이 하면은 차고 넘치도록 우리를 부어주시는 그런 하나님, 감찰하시는 하나님. 성경에서 계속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께 이름을 붙여드리는데 그런 이름들이 하나님의 속성을 얘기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 하나님 아도나이 치드케누라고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주님이 오셔서 결국은 그분은 삭꾼 목자, 이 선한 목자 얘기를 하시잖아요. 오늘 요한복음 10장 한 번 더 찾아서 한번 좀 읽어보고 마치십시다. 요한복음 10장 8절 이하를 한번 쭉 읽겠습니다. 8절 이하. 8절에서 15절까지. 자, 시작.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꿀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여러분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사람은 선한 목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목숨 안 버립니다. 나는 내 아내를 위해서도 목숨을 버릴까 가끔 고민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절대로 저를 믿지 마십시오. 저는 그냥 저도 예수님 따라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어서 여러분의 한 형제요, 한 자매일 뿐입니다. 아, 난 자매가 아니죠. 자매는 아닌데. 근데 나이 60이 넘어가면 다 자매나 마찬가지라고 그러니까 뭐. <laughs> 자, 가끔 제 아내가 너무 이제 막 이게 우락부락해져서 제가 형제님 부르면 제 아내가 저를 자매님 이렇게 <laughs> 부를 때가 있긴 합니다만은 성 정체성은 우리가 잃지 마십시다. <laughs> 제 후배가 하나 참 퇴직하고 나서 집에서 살림을 한번 아내 대신, 아내는 돈을 벌고 하더니 형님 죽는 날까지 밖에 나가서 일하십시오. 안 살림 어렵습니다. <laughs> 그러더라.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아내들이 고생하는구나 그 얘기를 알았는데, 어쨌건 저는 남편이 선한 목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학교 선생님이 선한 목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가 선한 목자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백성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그런 지도자가 있습니까? 그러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선한 목자로 오신 것입니다. 그분을 덧입는 사람은 선한 목자의 성품을 조금씩 배워가고 익혀가고 성화되어서 결국 주님 앞에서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완전치 않지만 하나님을 날마다 알아가고 그분의 성품을 날마다 깨달아가면서 선한 목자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지 않으면 우리는 다 도적이요 강도라는 것을 아십시오. 뭐 별 사람 차이 없습니다. 큰 도적, 작은 도적이 있고 좀 심한 강도, 좀 유순한 강도가 있을 뿐이에요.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결국은 선한 목자로 오셔야 할 이유를 말씀해 주셨고 우리가 그분 한 분 선한 목자로 믿고 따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7절 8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어두운 현실 가운데서도 약속하시고 언약하시고 희망을 주시고 소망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너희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겠지만 다시 바벨론에서 내가 이끌어내어 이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라는 약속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면 너희들은 출애굽의 하나님이 아니라 출바벨론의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고 맹세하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바벨론에 끌려가는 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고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고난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난 넘어 소망을 바라보십시오. 풍랑 넘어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현실의 풍랑을 바라보지 않고 풍랑을 넘어서 있는 주님을 바라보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힘차게 걸어가십시오. 오늘도 이기고 걸어가십시오. 승리하고 걸어가십시오. 세상을 이기신 그분이 내 안에 있는데 세상이 뭐가 두렵습니까?
기도할 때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믿는 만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도 말씀 붙들고 갑니다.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 아도나이 치드케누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의가 되시니 우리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가 걸어가는 걸음걸음이 사적인 욕망, 사리사욕에 물든 걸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공적인 걸음 되게 하시고 의로운 걸음 되게 하시고 올바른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손가락질 받는 걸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이 불의한 세상, 어두운 세상, 정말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 이 세상 가운데 선하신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났고 따라 싸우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상의 어떤 우리의 행동이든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저분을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런 고백을 듣는 믿음의 사람들, 형제 자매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왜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은 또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고 말씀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이 시대도 우리가 우리를 보면 하나님이 보여지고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세상을 따르지 않고 우리는 저분을 한번 따라가 보겠다, 그런 삶의 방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날마다 의로운 삶이, 향기로운 삶이 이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너희를 빛이라 소금이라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 다시 한번 의로운 가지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오늘도 빛이요 소금으로 살기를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하나님의 지체들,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